9단원 Let's Run! 안녕하세요, 3학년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제안하고 답하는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ey Expressions. 제안하고 답하기. 누군가에게 무엇 무엇을 하자라고 제안할 때는 Let's. 자, 내가 하고 싶은 활동을 여기에 넣어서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는 물론이지, 좋아 라고 okay 또는 sure 이라고 답해주면 되겠습니다. 친구가 제안한 말을 정중하게 거절할 때는 sorry, I can't. 미안하지만 나는 할 수 없을 것 같아 라고 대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친구에게 노래하자 라고 제안을 한다면, 자, 노래하다는 sing. 자, 그러니까 let's sing. 자, 춤을 추다는 영어로 dance. 자, 우리 춤을 출까 라고 제안할 때는 let's dance. 자, 점프를 하다 jump. 자, 우리 점프하자 라고 제안을 할 때는 let's jump. 자, 우리 스키를 타다 ski. 자, 스키를 타자 라고 제안할 때는 let's ski 라고 제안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배운 이 내용을 머릿속에 잘 담고 선생님과 문제풀이를 통해서 조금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잘 듣고 그림이 대화의 내용과 맞으면 O표, 맞지 않으면 X표를 하세요.
1번,
Let's sing.
Okay.
2번,
Let's walk.
Sorry, I can't.
자, 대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화 내용에서는 Let's sing. Okay. 자, 노래하자라고 제안했었을 때 친구들이 okay 라고 승낙을 했죠. 자, 이 그림과 맞습니다. 정답은 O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대화 내용에서는 자, 뭐라고 제안을 했냐면 Let's walk.
Let's walk. Sorry, I can't. 자, walk. 자, 우리 여기 보이는 walk라는 단어는 어디 어디를 걷다라는 단어입니다. Let's walk. 좀 걸어볼까? 라고 제안했었을 때 Sorry, I can't. 자, 여기는 그림에 해당하는 말이긴 하지만 지금 여기 그림을 보시면 제가는 걷는 게 아니라 스키를 타는 거잖아요. 자, 이 그림에 맞게 제안을 하려면 Let's ski 라고 해야 됩니다. 자, 그림과 일치하지 않으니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2번 잘 듣고 알맞은 그림의 번호를 쓰세요.
1번,
Let's sing.
2번,
Let's jump.
3번.
Let's dance.
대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살펴보면 첫 번째 그림은 친구들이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은 트램폴린 위에서 친구들이 점프를 하고 있고, 세 번째 그림은 친구가 노래를 하고 있는 그림이에요. 자, 대화 속에서 자, 1번 Let's sing. 자, sing 노래하다. 노래하자라고 제안하고 있는 표현이죠. 자, 그렇다면 맞는 그림은 자, 요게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대화는 Let's jump. 자, 우리 점프하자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그렇죠. 요 그림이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Let's dance. Let's dance. 자, 춤을 추자라고 제안하고 있죠. 자, 정답은 요 그림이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잘 듣고 두 사람이 하려는 운동을 고르세요.
Hannah, let's swim.
Okay.
자, 우리 일단 여기 지금 1번부터 5번까지 같이 할 수 있는 활동이 보이고 있는데요. 자, 우리 탁구는 영어로 그렇죠. table tennis. 자, 수영을 하다 영어로는 swim. 자, 축구는 영어로 soccer. 자, 스키를 타다 ski. 자, 조깅을 하다 we say jog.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자, 대화 속에서 친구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Hannah, let's swim. 자, 우리 수영을 하다 영어로는 swim. 자, 우리 수영하자라고 지금 제안하고 있습니다. Hannah, let's swim. Okay. 자, 정답은 수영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동그라미 해주면 되겠습니다.
4번 잘 듣고 대화가 어색한 것을 고르세요.
1번,
Let's jump.
Sorry, I can't.
2번,
Let's walk.
Okay.
3번,
Let's dance.
Sorry, I can't.
4번,
Let's run.
Okay.
5번.
Let's go.
I can swim.
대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1번 Let's jump. Sorry, I can't. 자, 점프하자. 미안하지만 안 될 것 같아. 자, 괜찮죠? 자, 2번 Let's walk. 좀 걸어볼까? 걷자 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지. 괜찮죠? 자, 3번 Let's dance. 우리 춤추자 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Sorry, I can't. 미안하지만 안 될 것 같아. 어색하지 않습니다. 4번 Let's run. 달려보자. 오케이. 좋아. 괜찮죠? 자, 5번 Let's go. 자, 우리 가자 라고 제안하고 있는데 I can't swim. 자, 수영할 수 없어 라고 대답하니까 어색한 대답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5번. 5번 잘 듣고 진호가 거절한 제안이 무엇인지 우리말로 쓰세요.
Hello, Jinha. How are you?
I'm good.
Let's swim together.
Sorry, I can't. I'm busy.
Okay. Goodbye.
Bye.
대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자아이가 Hello 진호, how are you? 진호야 안녕, 어떻게 지내니? 라고 인사했더니 진호가 I'm good. 잘 지내지? 라고 답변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Let's swim together. Let's swim together. 자, swim, 수영을 하다 라고 제안하는 거죠. Let's swim together. 자, 수영하자 라고 제안하니 진호가 Sorry, I can't. I'm busy. 자, 나는 너무너무 바빠서 지금 할 수가 없어. 미안해 라고 거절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진호가 거절한 제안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수영이라고 우리말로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6번 잘 듣고 리사가 할 수 있는 것에는 O표, 할 수 없는 것에는 X표를 하세요.
Risa, let's sing together.
Sorry, I can't.
Can you ski? Let's ski together.
Sorry, I can't.
Can you run?
Yes, I can.
Let's run together.
Okay.
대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남자친구가 Lisa, let's sing together. 노래 같이 하자라고 제안하고 있죠. 자, 리사는 Sorry, I can't. 미안하지만 할 수 없을 것 같아 라고 제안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자, 남자아이가 Can you ski? Let's ski together. 자, 스키 탈 수 있니? 우리 그러면 같이 스키 좀 탈까? 라고 했더니 Sorry, I can't. 나 안 될 것 같아. 미안해. 라고 대답하고 있죠. 자, 그랬더니 이번에는 남자친구가 Can you run? 그렇다면 달리는 건 할 수 있겠니? 라고 하니 리사가 Yes, I can. 자, 그렇게 대답하죠. 자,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Let's run together. 그렇다면 우리 같이 한번 달려볼까? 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리사가 Okay 라고 제안에 응답하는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리사가 할 수 있는 것은 자, 달리기. 자, 노래는 할 수 없다고 이야기했고, 자, 스키도 할 수 없다고 이야기했으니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제안하고 답하는 표현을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학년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